자, 체어 이용한 네 번째 동작은 tabletop teaser 동작으로 들어갈 거예요. 자, 우리 side bend 포지션 한번 취해볼게요. 자, 이번에는 살짝 골반이 조금 더 핸들에 가깝게 누워주세요. 우리 오른손도 앞쪽에 있는 페달에 위치해주시고, 자, 호흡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이번엔 골반을 뒤로 돌려주면서 양쪽 무릎을 내 가슴 쪽으로 당겨주실 거예요. 후, 하나. 조금 더 복부 중앙에 힘이 들어올 수 있도록 후, 트위스트 해주시면서 외내복사근과 저희 복직근, 복부 중앙에 후, 힘이 들어올 수 있도록. 다리를 끌어올리실 때는 후, 골반도 같이 돌려주면서 진행할 거예요. 자, 손목 아프신 분들은 주먹으로 그대로 유지해 주시고 후, 내려갈 때 우리 어깨 너무 긴장 풀리지 않도록 우리 오른손으로는 계속 손바닥을 지그시 눌러주면서 어깨를 길게 뽑아주셔야 돼요. 그래야 나중에 우리 승모근 어깨가 안 결려요. 다시 한 번 더 하복부 힘. 길령 씨 복부에 힘이 좀 들어오나요? 후. <laughs> 말 좀 해주시겠어요? 후, 당기고 마시고 and 다시 후, 당기고. 우리 세 번만 더 하고 잠깐 쉴게요. 후, 하나. 골반 다시 정면, 골반 천장 위로 돌려주면서 후, 둘. 마지막 한 번 더. 후, 셋. 그대로 무릎 잡아주시고 호, 잠깐 유지.
와,
자, 이렇게 한 번씩 돌려주세요. 이제 점점 점점 난이도가 올라갈 거예요. <laughs> 길령 씨 말 좀 해주세요. 기분이 너무 안 좋아 보여.
아니, 약간 외내복사근 악마 같아요.
괜찮아요?
<laughs> 외내복사근 너무 좋아하고, 사이드 외내복사근만 들으면 제 외내복사근이 탈 것 같아. <laughs>
오, 태워줄 거예요. <laughs> 제가 태워드릴 겁니다. 오늘 다 태워드릴게요, 지방. 자, 우리 다시 한 번 더 들어가 볼까요? 여러분들은 오른쪽으로 회전해 주시고요. 저희는 똑같이 들어가 볼게요. 자, 내 배꼽이 조금 더 핸들에 가깝게. 자, 호흡 뱉어주면서 골반 돌려주세요. 후, 하나. 무릎 당겨올 때마다 우리 하복부의 힘. 후, 둘. 회전할 때마다 우리 외대복사근에 후, 힘이 들어올 수 있도록 살짝 트위스트. 후, 우리 꽈배기처럼 내 복부를 조여주세요. 마시고 and. 손가락 조심해 주시고 두 번 더. 후, 하나. 마시고 and. 후, 둘. 두 번 하면 아쉬우니까 한 번만 더 할까요? 후, 셋. 잠깐 유지.
아,
후. 괜찮으세요? 난이도가 조금 있는 만큼 잠깐만 더 쉴게요. 괜찮으신가요?
입이 바짝바짝 말라요.
입이 바짝바짝 마르시죠? 저도 약간 말하면서 하느라 입이 바짝바짝 마르네요.
네네.
길령 씨가 오디오를 <laughs> 더 채워주셔야 돼요.
아,
저 혼자만 떠들고 있다고요. 지금 너무 외로워.
말이 안 나와요, 진짜.
같이.
아.
자, 이렇게 저희 네 번째 동작 마무리해 볼게요.